첫 번째 대결 시작됐습니다. 테란 조기석 선수예요. 일곱 시에 조기석 선수고요. 한 시에 김범수 선수입니다. 정말 많이 기다려왔거든요. 오랫동안 기다려왔습니다. ASL 이십사 강은 여러 차례 올라왔습니다. 십육 강은 단 한 번도 못 간 김범수 선수거든요. 많은 연습량으로 이번 시즌 준비를 해왔고 과연 조기석 선수를 잡아내면 승자전 직행할 수 있을지.
네, 정말 이 마인을 필두로 한 vulture를 중심으로 한 질식시킬 만한 이런 플레이들, 어, 이런 플레이를 어떻게 이제 효율적으로 벗어나느냐가 어, 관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조기석 선수는 지난 시즌에 십육 강, 그 전 시즌에 이십사 강, 여기에서 계속 좀 머무르고 있죠.
네. 아홉 번째 시즌에서 예선 탈락을 했습니다만 열 번째 시즌에 올라왔고요.
예, 그리고 또 한 시즌을 또 쉬면서 예, 힘들게 또 올라온 만큼 예, 오늘 어떻게 많은 준비를 해왔을 것이라 믿는데요.
열두 번째에 올라왔습니다. 음.
아, 이클립스에서 이인용 맵인데 예전에는 가스러시가 거의 정석처럼 활용이 됐다면 이제 슬슬 아, 좀 자취를 감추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경기를 좀 어떻게 풀어나갈지 조기석 선수가 운영사인 vulture를 이용한 그 마인을 통해서 상대를 좀 압박하는 모습들을 경기 내에서 자주 보여줬거든요. 완성도도 높았고요.
네, 정말 성실하게 마인 매설을 해가면서 프로토스가 움직이는 그 어느 곳이든 예, 마인이 반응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저희가 이제 경기를 중계하면서 또 마왕이라는 이런 별명도 또 생겼고요.
음. 네. 이십사 강은 한 경기 한 경기 단판 승부로 진행이 되거든요. 승자전에 올라가서 거기서 한번 이겨야 십육 강에 올라갈 수 있어요.
예, 시작은 예, 십이 넥 그리고 barrack 더블로 지금 결정 지어질 것으로 보이고요.
네.
그러니까 probe가 정찰이 예전만큼 빠르게 안 오다 보니까 아, 일찌감치 나가서, 나서서 상대방 probe 뭐 이런 부분에 대한 그 정찰 이후에 아, 입구 쪽 이 barrack을 건설했죠.
음. 네.
예전에는 그냥 거의 반 무조건적으로 안쪽에 barrack을 서플과 붙여서 지었었습니다.
그렇죠.
zealot의 습격 때문에.
네. 십이 넥으로 출발하고 있는 김범수 선수고요. 여기서 맞닥뜨렸습니다. 올라오는 타이밍까지 보고 있어요. 심사숙고에서 최선의 그 빌드를 꺼내든 두 선수거든요.
네, 정찰을 늦게 가면서 앞마당 쪽에 십이 넥서스를 건설을 했고, 예, 요것을 지금은 확인을 하는 조기석 선수죠.
음.
조기석 선수도 사실 barrack 이후에 예, 앞마당 건설 뭐 이런 부분들을 좀 신경을 어, 빌드를 우선적으로 그런 식으로 구축을 해가지고 나왔는데 빠른 앞마당을 확인을 했습니다.
네. 네. 일꾼 보내면서 본진 안쪽 출발까지도 확인하고 있어요.
바로 나가죠.
네.
일단 마린을 계속 찍습니다.
오.
예, 찍는다는 게 중요한 거죠.
네, 찍어요. 불 켜져 있는 것까지 확인했거든요.
예.
네, 에스씨브이도 슬쩍 하나가 더 미리 빠져나가서 지금 나가 있는 어, 선두에 서 있는 에스씨브이는 두 기예요.
네. 음. 자, 벙커를 입구 쪽 뒤에 좀 짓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 오, 오.
자, 두 방 남은 상태에서 잘 버텼고요.
네. 일꾼 끌어당기면서요. 이 싸움, 심리 싸움. 자, 과연 여기 더 밀어붙일지. 네, 오, 다섯 개까지 왔어요.
꽤 많이 투자한 거죠. 다섯 개 정도면.
네, 다섯 개 보내면서 비비기.
자, 비비기로 마린 잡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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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마린이 자, 잘 빠져나갔어요.
어, 네, 뒤로 좀 물러섰고.
네, 되게 잘 비벼서 들어갔는데
자, 문제는 자, 체력 한 방이면 한 방이면
네, 여기서 하나 하나, 오, 한 방, 와, 막타 쳤어요.
아, 들어가질 못하고 있습니다.
와, 예, 야, 그렇지요.
probe가 마린 킬러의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전담 마크까지.
거의 뭐 스토킹을 했죠.
네, 굉장히 차분하게 이제 one marine 쪽으로 좀 미끄러져 들어가면서 체력을 빼놓고 결국 벙커는 완성됐지만 더 붙지 못하게 하고 있어요.
네. 자, 들어가지 못하도록 때리면서 하나 더 와서 하나는 들어가겠네요.
자, 두 기.
와, 잘 막았어요. 예, 마린 하나.
네, 하나는 이렇게 길막하면서요. 자, 일꾼 세 개가 와서 지금 방어하고 있는 것 자체가, 아, 이거 질럿이 나와가지고 중간에서 때리고 있어요.
예, 지금 가스도 못 올렸지 않습니까, 테란은.
네, 테란 좀 말렸습니다.
네, 벙커가 아주 위협적인 치명적인 위치까지 건설 이어가지지 않은 상태에서 예, 마린 숫자도 많지 않았기 때문에 zealot들이 그냥 나가버렸어요.
오,
예, 테란은 분명히 barrack 이후에 앞마당 쪽에 지금은 command를 건설하고 있다는 것을 probe가 확인을 했기 때문에 계속 위협하는 거죠.
네, 네, 더 밀어붙일 준비하고 있거든요.
네,
자, 위에 질럿 두 개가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zealot 둘이.
어, 이것도 어, 뚫려 있다가, 자, 여기도 못 오죠.
자, 길 막고 있어요.
지금 두기 때문에. 와, 막타!
오, 네, probe가 지금은 어, 굉장히 차분하게 지금은 상대방의 마린 숫자를 줄였고 이건 약간 끌려 들어갔네요.
야, 이 킬! 네. 자, 한 기가 한 기가 남아있는 상황에서 지금 더 들어갑니다. 자, 피해를 입혀야 되는 조기석 선수고요. 일꾼까지 동원하면서 싸움을 걸고 있어요. 다시 한번 들어가죠.
최대한 저 probe 좀 일이라도 못하게 하려고 지금 시간을 끄는 것으로 보이고요.
네. 오우, 안에 지금 어어어 길막 길막.
오, 잘 막았어요, 에스씨브이.
어?
와와와와.
어,
예, 도리도리 하면서 지금 막아냈고. 와와와, 머린들. 어, 이거 치고 빠지고 합니다.
네.
probe가 더 무섭네요, zealot.
네, 요오오오.
이게 달려드는 타이밍이라든가
들어가요. 역시 역시. 어,
예, 못
각이
아,
들어가!
아!
와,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요.
엄청 차분하네요.
야, 김범수.
예.
와,
그동안 꽤 오랜 시간 동안 준비한 저 성과가 게임 내에 좀 보입니다.
네, 그렇죠. 자, 지금 마린들이 뒤에서 후속 병력을 아무리 기다려도 지금 마린들이 못 가요.
네.
여기 왜냐면 질럿과 드라군이 있어서.
지금 이 zealot dragoon이 밀고 나올 정도로 지금은 상대방이 에, 초반에 이제 전진된 벙커 주변에 있는 마린들을 잡아내는데 성공을 했기 때문에 본 자신의 본진 쪽 zealot 제거하는데 좀 어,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와, 엄청난 probe 컨트롤이 좀 있었고 zealot들이 들어가서 흔들어 놓긴 했거든요.
어.
예, 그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네.
로보틱스가 이미 완성돼 있고 이제 사업을 앞두고 있는데 팩토리 이제 짓기 시작하거든요.
와. 테크 차이 지금 너무 나고 인구수 격차 계속 이어지고.
네. 아, 초반에 어쨌든 probe가 어, 마린을 밀어내면서 잡아내는 이런 어떤 그 수비도 굉장히 차분했었고 본인의 빌드 자체가 이인용 맵에서 상대방이 봤을 때 굉장히 도발적인 빌드이니까 거기에 대한 수비 연습도 너무 잘해갖고 온 것 같습니다.
예. 음. 네. 그렇죠.
엄청 차분하게 막았어요.
상황상으로 이 초반에 지금 원한 대로 경기가 좀 풀리지 않은 조기석 선수 어떻게든 물고 늘어지면서 쫓아가야죠. 여기 벙커는 철거가 됐습니다.
테크를 최대한 올리면서 트리플 자체도 빠르게 그냥 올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지할 방법이 없어요, 테란은.
네.
열두 시 쪽 한번 살짝 보고 좀 빠진 상황인데.
팩토리도 지금은 늦고 상대방이 어쨌든 어, 부가 건물이 늦는 인프라가 늦는다라는 사실을 김범수가 모를 리가 없기 때문에 리버 띄워가면서 기본 병력 어, 좀 줄이고 리버 띄워서 상대에게 어, 견제하는 것처럼 모습 보여주고 난 이후에 트리플 쌩쌩 돌리고 테크 확보하면은 당장 조기석이 살 수 있는 게 없죠.
네. 들어오는 공격들은 지금 다 막아내면서 기회를 만들어야 되는 조기석 선수거든요. 벌써 셔틀은 지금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테크도 더 빨리 올라갔기 때문에요.
자원 채취를 못했던 것이 꽤 커요. zealot들 난입해주면서.
네.
그래서 이 자원 차이가 훨씬 더 예, 평소보다 더 벌어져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예, 테란으로서는 할 수밖에 없겠고요.
리버 태웠습니다. 김범수. 태우고 좀 떠나는데요. 여기서는 입구를 두드리고 있고.
떠나고 있는데 탱크는 이제 막 찍고 있습니다.
아, 시야에 안 들어와요.
머신 샵 두 개 붙였고요.
네. 일꾼 올라가서 트리플 올렸다는 것까지 확인이 가능한데 문제는 이 셔틀의 이동 경로 어떻게 찌를 것인지. 저 입구 쪽을 신경 쓸 수밖에 없거든요.
네.
이게 시즈 모드가 안 돼버리면 리버로 그냥 저 일꾼들 때려잡아도 되거든요. 벙커에 붙은 일꾼들.
네.
언덕 위에 원탱크가 지금은 하나 달랑 서 있는 거는 그냥 셔틀이 타고 넘어가서 잡을 수도 있고
어. 예. 자, 언덕 위쪽. 어, 그냥 입구를 그냥 뚫어버리자.
일꾼 잡으면 되죠.
네.
자, 시즈 모드가 늦을 수밖에 없는 체제이기 때문에
와우. 아. 네.
기본 병력도 부족하고 상대방과의 테크 차이가 너무 납니다.
와우. 예, 병력 지금 도기가 지금 나왔습니다만, 자, 여기서 시즈 모드는
야,
아, 근데 붙었어요.
바로 붙었어요. 붙었어요. 일꾼 일꾼.
이미 일- 앞마당 쪽에 일꾼이 어느 정도 상한 상황에서 예, 셔틀과 리버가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태워서 올렸습니다.
네. 네, 들어오면 오우.
아,
자, 뭉쳐있는 탱크 쪽으로 자, scarab 들어가는 상황이고 지금 여기서 계속된 견제가 좀 이어지고 있어요.
이미 엄청난 피해를 본 테란이었기 때문에 프로토스 입장에서도 셔틀을 굳이 아낄 필요가 없었죠. 막 들어갔어요, 그냥.
네.
지금 두 기가 좀 들어와서 그래도 지금 여기서 비가 철철 나는 가운데도 막아내고는 있습니다만 일꾼 좀 많이 잡혔고.
네, 일꾼이 빠지긴 것도 있지만 잡힌 것도 리버의 scarab에 의해서 잡힌 것도 있기 때문에 게다가 탱크도 지금은 수비하면서 잡힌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수리해가면서 지금 버티고는 있습니다.
네.
자, 끝까지.
계속 물고 늘어져요. 앞마당 빨리 못 돌리게끔.
네. 자, 간절함. 어떻게든 막아내면서 쫓아가야 된다는 조기석 선수의 포리버 나왔습니다.
와.
아둔 올라가고요. 테크 상황에서 그리고 화력 상황에서 자원 상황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는 김범수.
예, 거의 뭐 테란 입장에서는 최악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네.
이건 뭐 보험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없고 자원 차이가 지금 워낙 많이 나는 그런 부분이라서 아, 이거 감당해내기 힘들겠는데요.
네. 게이트 더 올리고 있는 상황인데 거기다 테크까지 빨라요. 인구수도 거진 두 배 차이 나고요.
네.
여긴 투팩.
투팩에 머무르면서 탱크 위주로 어쨌든 수비에만 신경 써야 되는데 프로토스는 지금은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뽑고 싶은 거 다 뽑고 이러면서 지금은 에, 진행을 해도 되는데 two reaver에 지금은 속업 셔틀까지 와서 한 번 더 지금은 견제를 넣으려고 하고 있어요.
네. 포넥서스 그 위치까지도 미리 선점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거 가드 올리고 좀 버텨내야 되는데 쉽지 않은 싸움이 기다리고 있어요. 워낙 잘 먹고 잘 늘리고 배가 부른 상황이다 보니까요.
무리수만 두지 않게 되면은 자, 자 언덕 쪽 노려봅니다.
음. 어우. 야.
하필이면 붙어있어요 탱크들.
네, 지금 리버 두 기가 지금 들어온 상황이고 언덕 아래에서 오!
아. 네.
자, 그래도 나온 탱크를 통해서 아케이드 해주고 있어요.
속업까지 속업까지 된 셔틀이기 때문에 터렛만 제거하면은 아케이드를 통해서 계속 이곳을 또 붙잡아 늘어, 붙잡고 늘어질 수 있는 상황이죠.
네, 거리두기 하고 자, 내리지 못하도록 한번 지금 언덕 위에 있는 탱크를 좀 끊어먹고 아직까지 리버가 터지지 않아서 두 기가 계속 견제 가능하거든요.
음, 탈출할 수 있는 경로를 일단 뚫어놨고요.
네, 터렛 공세까지 이어지고 오우,
아, armory까지 지금은 앞마당 쪽으로 계속 뭐 한 기, 두 기 뭐 이렇게 지금은 나오고 요 armory 쪽 주변에는 수비 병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 이 지점에서 계속 이득을 봅니다.
오우, 탱크가 좀 나오고는 있습니다만 오우, 아케이드 해주죠. armory 공격 들어가요. 조금 더 전진해서 위치 잡아야 되는 조기석 선수. 그러면서 여유롭게 확장을 이어가요.
이 정도 되면 프로토스가 세상 다 가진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렇고 예, 벌써 발업도 돼 있고 아비터도 예, 뽑을 수 있는 그 환경이면서 지금 뭐 이 벌처의 마인이나 이런 거 구경도 못할 정도잖아요.
와, 아비터 테크까지. 네.
네.
너무 유리한 상황이에요.
아직까지 투팩입니다.
네.
예, 경기 시간이 십 분이 지금은 넘어가는 상황인데 상대는 포넥서스에다가 게이트웨이 쭉 늘려주고 아비터를 찍은 상황인데 아직 투팩이에요.
상대 기. 네.
여러 가지로 너무 힘들죠.
그렇죠. 육 게이트입니다.
네, 변수를 만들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네. 저 탱크 중심으로 수비 준비하고, 오, barracks 터지는 것조차 좀 아, 이게 정말 아깝죠.
오, 저, 아, <laughs> 예.
오. 자, 그래도
음.
이제 vulture 나오고요. 머신 샵 돌아갑니다. 마인을 통해서 길목 차단하고 좀 쫓아가야 되거든요. 벌어진 차이 인구수 오십 격차.
네. 게이트웨이 쭉쭉 늘려가면서 이번에 들어가는 공격은 그냥 소규모의 견제성 공격이 아니라 완전히 찍어 누를 수 있는 공격으로 예, 한 덩어리 준비해 갖고 오면은 첫 탄은 어찌어찌 손해를 보면서도 막는다 쳐도 후속타를 못 막을 가능성이 높아요.
네.
왜냐면은 생산 인프라 차이가 너무 나니까.
어. Templar까지 갖춰졌어요.
종류별로 다 나오네요.
네. 여기 시야 확보까지 돼 있습니다. 언덕 위쪽에 배치.
찬스는 좀 여러 번 가졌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보통의 시작보다 훨씬 좋으니까요.
네.
예, 적당히 병력 좀 쌓이면 한 번씩 들어가면서 탱크 조절해 주는 것도 예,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비록 실패를 한다 하더라도 몇 번 정도는 실패를 해야 테란에게 좀 가능성이 생길 것 같거든요.
네. 계속 지금 버티고 있는 조기석 선수거든요. 이제 오팩 올라가고요. Barracks 통해서 시야 확보, 지상 병력과 리버가 나와 있는 것까지는 보고 병력 생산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Templar mana까지 차고 있어요. 공격 타이밍 준비 중 확장 이어나가고 배는 배대로 불리고 물량 생산 체제까지 갖춰놓고 거기다 하이테크 유닛까지 준비했어요.
네. 추가적으로 확장 계속 늘려가면서 어떻게든 지금은 어, 자원적인 어쨌든 풍족함을 지금은 누리기 위한 준비를 김범수 선수는 하고 있어요.
네. 이제 마인 매설 시작됩니다.
네.
십삼 분대.
가만히 앉아만 있어서는 뭐 또 예, 새로운 답이 또 만들어지지 않다 보니까 어떻게든 상대를 끌어들이면서 예, 마인 활용해서 진짜 아주 좋은 그런 선방 뭐 그런 거 한번 생각을 해봐야죠.
네. 일, 일업 완료가 됐고요. 지금 위로 돌리면서 견제를 통해서 상대방 힘을 좀 빼먹기 위한 준비. 위로 가서 일꾼 하나 잡아내고.
검셋을 올릴 만한 여유도 없었습니다.
오, 캐논도 지어주고 있어요.
네. 포팩에서 일, 일업은 지금은 완료가 되기는 했는데 상대 아비터는 벌써 나왔고요.
네. 마법 유닛들이 갖춰졌거든요.
네.
와, 오는 타이밍에 바로 pylon 공사.
예, 테란의 생각이 어떻던 간에 어차피 주도권은 프로토스가 꽉 잡고 있으니까요. 확 그냥 어, 이백 가까운 예, 숫자가 됐을 때 예, 좀 쳐들어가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네. 들이받을 준비
네.
계속되고 있거든요.
일단은 뭐 생산 인프라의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웬만큼 그냥 상대방 탱크 한둘 줄이고 아, 다 전멸하는 이런 사이즈만 아니면은 후속타를 한번 제대로 붙고 난 이후에 후속타를 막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거든요. 하이템플러까지 준비가 됐습니다. 뛸 준비가 끝났다는 거죠.
네.
이, 예.
센터 쪽으로 병력이 모이고 있어요. 이백 병력입니다.
이 지역 눈에 보이는 탱크의 숫자도 예, 굉장히 적은 편이기도 하고요.
네.
언덕 위쪽에서의 그런 커버도 아, 어느 정도의 대수가 좀 예, 탱크 대수가 좀 돼야 아, 강한 화력을 좀 보여줄 텐데, 자 이렇게 탱크 한 다섯 기 정도가 앞에 나와 있다가 한 번 죽어버리면 화력 정말 많이 떨어지죠.
네. 옵저버를 통해서 지금 다 보고 있습니다.
네.
이 배치를.
까다로운 위치에 있는 탱크는 얼려버린 그만이고 정면으로 붙으면서 지상에 내려와서 몰려있는 병력은 스톰으로 제거하면 그만이니까요.
네. 자, 들어오죠, 들어오죠. 골리앗 지금 독인데 아, 지금 뭉쳐있는 거 걸려버리고요.
아, 아래쪽 탱크 셋.
자, 들어오는데 마인 매설 오른쪽으로 들어온 zealot들 다 녹일 수 있나요? 오우.
그 숫자가 너무 부족합니다.
네, 리버까지 지금 들어오고요. 또 templar는 빠르게 정리해준 상황. 자, 이쪽에 있는 병력 zealot들이 달라들면 탱크들은 속수무책. 어우, 병력 굉장히 많아요.
네, 뭐 언덕 위를 비추면서 이제.
지지 첫 번째 매치 김범수 선수 깔끔한 승리 따냈습니다. 와, 눈.